안녕하세요. 상우지의 소입니다. 오늘은 헬로키티 오뚜기 캔디를 가져왔습니다. 호호! 자, 여기, 여기에 오뚜기가 들어있고 여기에 캔디가 들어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이 캔디가 젤리빈인가 보다. 네, 여기 여덟 가지 오뚜기가 랜덤으로 들어있대요. 헬로키티 레드, 헬로키티 스트로베리, 헬로키티 파인애플, 헬로키티 엔젤, 헬로키티 레드우드, 헬로키티 발레리나, 애플, 레몬 있습니다. 저는 파인애플도 괜찮을 것 같고, 네. 저는 파인애플이 제일 마음에 드네요. 일단 젤리빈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뚜기 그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여기 젤리빈 뜨는 게 있고요. 여기 오뚜기 뜨는 게 있네요. 젤리빈. 어? 뭐지? 뭐가 걸리, 걸리고 있어. 어. 밑에 일부 잘렸다. 아, 딱 진짜 안 까지네요. 자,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이, 이게 전부. 아, 이거 완전 비싸, 비싼, 이게 이천오백 원이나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 정도밖에 안 들어있다니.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 얘 혼자만 그냥 커다라고 레몬 맛이 노란색이네요. 그러면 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 이상해 맛이. 막 완전 레몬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맛이 좀 이상하네요, 여러분들. 저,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상상치도 못했네요, 여러분들. 근데 분홍색이 매운 맛이고 노란색이 복숭아 맛입니다. 뭐지?
자색이 레몬 맛이고 음, 핑크색이 복숭아 맛인 줄 알았는데. 잠깐만. 바로 음, 제가 기대, 기대하고 기대하던 오뚜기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파인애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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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까지? 아니, 중요한 시간에 안 까지다니. 안 까져서 가위를 들고 왔습니다. 개봉. 두두. 옆에서 동생이 까먹고 있습니다. 어? 오리지널, 오리, 오리지널입니다. 어, 레드 오리지널입니다. 음, 어? 뭐야? 왜 잘렸어? <laughs> 제가 가위로 할 때 여기가 잘렸나봐요. 네. 다음, 예. 레드를, 레드가 나왔고요. 아, 발레리나, 아, 아니, 파인애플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오리지널이 나왔습니다. 어, 어. 어이? 어디 갔어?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은 헬로키티 오뚜기 캔디를 어, 가져와 봤는데요. 재밌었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얘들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줘.